여러분, 제 뒤에 배경은 제가 자주 찾는 해운대구 수영강변 대로에 있는 습지입니다. 늪 습지, 건습지라고도 하네요. 들어가는 입구가 또 저의 어린 시절에 저희 집 들어가는 골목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 행복과 불행, 불행과 행복, 어쩌면 우리 인생 전반에 깔려있는 것이 바로 행복과 불행, 불행과 행복은 아닌가. 불행이라고 하는 말은 벌써 행복에서 파생되었기 때문에 불행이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는 행복과 불행은 친구다, 이런 생각도 예, 봅니다. 여러분 모두의 행복을 기원 드리면서 이 행복과 불행의 관계도 한번 알아봅니다. 어, 게오르규라고 하는 사람의 메시지에 보면은 정답이 나와요. 모든 어떤 불행 속에도 행복은 숨어 있다. 다만 어디에 좋은 것이 있고 어디에 나쁜 것이 있는가를 모를 따름이다. 아, 바로 이게 바로 게오르규의 메시지예요. 그럼 우리 생활 속에서 어렵고 힘든 일 많이 오잖아요. 그 속에는 뭔가 희망과 성공, 보람이 있다, 이런 말은 뭐 오래전에 우리가 다 새겨봤고 또 들어왔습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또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있다, 이렇게도 한번 해석이 되네요. <laughs> 그래서 혹시 자기 자신만이 불행에 빠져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신다면은 바로 이 게오르규의 말대로 그 어떤 불행 속에도 행복은 숨어 있다. 그렇다면 우리 행복은 찾아야 되겠죠. 어디에서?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좋은 일일 때는 좀 절제를 하면서 자기 스스로가 잘 활용하면 좋겠고, 또 나쁜 일이 닥치면은 그래, 이것을 이겨내면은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이런 마음도 한번 가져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영강변 아주 아름다운 어, 이 건습지 공원에서 상황의 마술사를 자처하고 좋은 말을 다발다발 엮어드리는 남자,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